안녕하세요. 오늘도 고스트 헌터로 찾아왔습니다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이게 뭐지? 한번 보겠습니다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일단 빨리 잡아보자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.
누구지? 네.
설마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.
누굴까요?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없을 수도 있으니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뭐냐?
나한테 맡겨.
게임 시작.
신비 소환.
어.
귀여운 강아지로 변신. 아오.
네, 하리 쓰고.
신비 소환.
에라이.
다시 해가지고 그냥 <laughs> 게임 시작 눌러. <coughs> 일단 방망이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 방망이를 어떻게 만드냐?
우리 나이 때는 부적을 하면 사람들이 쉽지 않아요. 유행자가 써서 내가 써서 먹거나 좋더라고요.
이 골목이가 나왔던 데 아닌가요? 그냥 막 눌러, 막 눌러, 막 눌러, 막 눌러. 좀 있으면 아이, 죽었네. 아니, 다시 하고
나한테 맡겨.
게임 시작. 처음부터 이거 아까 뭐였지? 일단 입지쟁이 먼저 써보고,
날카로운 입술로 공격!
입지쟁이 겁나 세졌고, 마리오네트는 소리가 울리는 거는 그 뭐지?
귀여운 강아지로 변신. 아오!
안돼! 이길 수 있었다고!
나한테 맡겨.
다시 할 거야. 아, 몰라. 막 눌러버려. 네, 이럴 때는 막 누르는 게 최고. 응, 왜 이렇게 신비마크가 많지?
네, 막 누르면 어차피 하리가 나오고, 어차피 100% 하리가 그거 될 거고. 뭐야? 이제 귀신이나 잡아봅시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.
목소리 겁나 이상하다. 네, 내밀었으면 나가지고 지금 와이파이가 안 되니까. 아! 제가 뭐를 쓰는지 알려드릴게요. 글씨팡팡에 들어가서 놀아봅시다. 한번 메시지 만들기에 들어가서 막 쓰고 새작업에 들어가서 글씨팡팡이라고 돼 있죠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글씨팡팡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여기에다가 그거를 써볼게요. 자.